Korea is a country with an extensive history with various relics in cities all over the country. Of those many cities, Cheonan is a city well known for its long history and various kinds of relics and ruins. Although we would need a lot of time to learn about the long history of Cheonan, a visit to the Cheonan Museum can make the learning much easier and enjoyable.
저는 도림초등학교 <laughs> 6학년 안수진입니다. 토마스에 처음 온 건 상담을 하러 온 거였는데 3학년 때 딱 그때는 파닉스만 끝내고 온 상태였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레벨 테스트를 봤었는데 <laughs> 그때 진짜 D랑 B도 거꾸로 쓰고 아는 것도 뭐 없고 그래서 시험도 막 찍고 그랬었는데 그때 막 그랬는데 데스크에 계신 선생님이 막 간식도 주시고 해서 긴장이 빨리 풀렸던 것 같아요. 같이 어떤 친구가 같이 나가자고 제안을 해줘서 전부터 그런 거에 관심이 있기도 했었고 그리고 말하는 것에서 이제 좀 더 실력을 키워보고 싶었던 부분도 있었어서 한번 같이 좋은 경험이 되겠다 싶어서 나가게 됐습니다. 한 2주 정도 했었나 그랬을 거예요. 준비하는 과정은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다른 친구들 얘기를 가끔 들어보면 이제 너무 막 무작정 외우게만 시키거나 아니면 한 거에서 시험만 계속 봐서 힘들어하고 막 재미를 느끼지는 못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인 것 같던데 저는 이제 옛날부터 게임을 하면서 수업에서 재밌게 외우기도 했고 또 다른 문법이나 그런 것도 되게 재밌는 활동이랑 teacher들이랑 대화도 하면서 이제 점점 진짜 알아가는 식으로 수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영어를 지금도 되게 즐겁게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reading 수업에서는 본문을 가지고 구문 분석을 하고 해석을 고쳐서 하는 건데 숙제가 이제 해석을 해오는 숙제잖아요. 그때 제가 많이 부족하게 해석을 해올 텐데 그 수업을 하면서 다시 그 잘못됐던 점을 고쳐 나가고 새로운 문법을 배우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문법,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문법들을 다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몇 번이고 반복하고 새로운 걸 배우는 수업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열심히 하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 저는 근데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영어기도 하고 현재로서는 지금 영어에 흥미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여서 그리고 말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영어 쪽으로 말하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약간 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 <laughs> 되고 싶어요.